나 할 때는 목도 못 풀었어요.
아, 그래요?
너무 이제 조용한 엄청 엄숙한 분위기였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처음 심사 하신?
네.
어.
저 너무 처음이어가지고.
저희 다 처음이에요.
저도.
아, 진짜요?
네.
와.
이런 느낌의 오디션도 처음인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여기가 더 긴장될 것 같은데요. 그쵸? 이런 걸 또 하네요.
아, 그러니까요.
옛날에 푸듀도 나오셨잖아요.
맞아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백 명도 많았는데 이백 명은.
이백 명. 어떤 기준으로 보세요, 보통?
잘해야죠, 일단. 무조건 실력. 우와.
어, 왜, 왜 떨리지?
뭐지, 공, 공기 왜 이렇게 무겁지?
와.
아, 방처럼 돼 있으니까 더 떨린다.
그러네요.
그럼 이렇게 해서 각 방에서 좀 따로따로 지금 하는 거네요?
네.
어떤 걸 보실 거예요?
저는 절박함.
기준.
딱 보면은 되게 간절한 친구들이 있어서
음.
저는 가능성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발전 가능성?
네.
잠재력이 근데 중요하긴 하죠.
그쵸, 그쵸.
잠재력이.
캐릭터 있는 친구들도 팀에 꼭 필요한 멤버라고 생각을 해서.
그쵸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첫 번째가 대부분 보면 진짜 그 기준이 어렵잖아요.
맞아요.